얘들 AP 카이사 강의해드립니다. AP 카이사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님들? 자, 이제 징크스 잔나 대 카이사 카르마죠. 그러면 poking을 맞추고 시작하는 게 좋거든요.
30초 남았습니다.
여기 와드하고 여기 와드 박음 부셔. 초반에 이제 그브가 이제 위에 동선 시작해줬죠? 아주 훌륭한 정글러예요. 이렇게 돌아야 돼.
내가 살아남았다면
여기 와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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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만트라 Q를 한번 날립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라인을 원래는 징크스가 라인 푸시가 좋아서 2렙을 먹어요, 징크스가. 근데 이번 판은 2렙을 주지 않을 거예요. 1레벨 때 카르마 만트라 Q를 맞춤으로써 no leash로 시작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징크스가 라인을 미친듯이 민다. 그러면 같이 미친듯이 밀어서 2렙을 먹을 거예요. 근데 징크스가 포기한다. 그럼 라인 안 밀고 막타만 칠 거예요.
녀석들이 실수하는 틈을 노려.
이렇게 이렇게 가면 들켜요. 여기에 조금 붙어서 가야 됩니다. 여기 돌아온다 얘네. 여기다 쏘세요. 여기다.
라스리안 온리.
맞았죠? 부시를 이용해서 딜교환.
내가 너를 바꾸고 말겠어.
칼라비까지 하고 부시 들어갔다가 여기다 와드 밖에 유도하고 평 Q 한번 해주고, 미니언하고 같이 안 때렸으니까 Q가 세게 들어갔죠? 그리고 2렙을 찍을 건데 Q cool 돌자마자 갑자기 찍을 거야. 자, 이렇게 하나, 자, 둘, 2렙.
이 가게에선 내 방식대로 사랑을 실현하지. 흔들리지 말아요.
딜교환 끝났죠? 라인전 끝! 수고! 수고. 여기까지가 각이었어요. 끝났습니다. 이러면 라인전 이긴 거예요. 일부러 미니언 안 맞는 데서 Q를 맞춰야 돼요. 원래는 이제 이길 수 없는 조합인데 이제 이 정도 이겼으면은 진짜 끝난 거예요. 이제부터 들어오는 것만 쳐내도,
우리 영예를 지키고
이제부터 들어오는 것만 쳐내도 돼. 어차피 AP 카이사라 방금은 내가 딜교환을 왜 했냐! 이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상대방이 대포를 무조건 막타를 쳐야 되기 때문에 평타도 하나의 스킬이거든요.
살고자 하는 의지는 누구에게
평타라는 스킬의 쿨 타임이 도는 걸 이용해서 딜교환한 거죠. 너무 푸시당하면 안 되니까 좀 밀어주고. 평타도 하나의 스킬이죠. 쿨 타임이 존재하니까. 공속템을 올리면 그 쿨 타임이 감소하는 거고. 지금 상대의 포션 다 빠졌죠? 이러면은 얘네를 집을 못 가게 하는 거를 이제 우선으로 해야 되거든요. 1 쓸게요 그냥.
이 세계의 방향을
퍼스트 블러드.
이거는 좀 아쉽다. 이거는 카르마님이 안 당하고 점화 잘 썼으면은 오히려 트리플 킬 따는 각이었거든요. 점화만 써주셨으면 한 명 데려갔는데.
움직이는 대상은 더 오래 살아.
이건 라인 못 밀죠? 왜 못 밀어? 대포 라인이기 때문에. 대포 라인이 아니었으면 밀고 갔을 거거든요. 근데 이 라인을 못 밀어요.
힘 좀 추스리고 늦게.
집 갈 거야 그냥.
갑자기 채팅 숫자가 딱 줄었는데? 내 강의에 감동했나? 이거는 이제 안 미는 게 오히려 좋은 라인이 형성되죠. 지금 적팀 미니언이 더 빨리 죽고 있어요, 우리 팀 미니언보다.
카르마님 만트라큐 라인에 써주세요.
상대방은 어차피 킬을 땄으니까 정글이 와가지고 라인을 다 밀어놓고 갔으면 오히려 쟤네가 엄청난 이득을 봤을 텐데, 정글도 이제 급하게 라인을 먹으러 가고 상대 보띠오도 이제 2대1을 나한테 안 돼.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이겠어.
피관리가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집 가는 판단한 거죠. 나는 라인 손실이 없죠. 하나도 없어요. 이 정도면은 진짜 오히려 상대방이 손해본 라인. 이제 이거는 따로 주는 팁인데, 가끔씩 카이사 갔다가 칼날비 세대 안 터트리고 중간에 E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안 돼. E 쓰는 타이밍은 정해져 있어요. 딱 우리 팀이 걸었는데 거리가 안 닿아서 좁혀야 될 때, 그리고 도망갈 때.
범인의 첫 번째 규칙.
이거 외에는 무조건 이제 E는 안 써야 돼요. 거리가 어느 정도 되면은 칼날비부터 터치고 있어야 돼. 칼날비 터치지도 않고 E 쓰는 거는 멍청한 진짜.
사냥하기 딱 좋은 날.
일부러 잔나 딜교환 해주고, 나 피가 많으니까 이게 풀피 때 딜교환 안 하는 거 제 멍청한 짓이야. 피해 맛이 있기 때문에 풀피 때 딜교환 해줘야 돼 무조건. 풀피 때 딜교환 해줘야지. 피해 맛 또 돌죠? 지금 피가 많죠? 그럼 딜교환 해야지 또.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여? 쉴드 받고 피해 맛 채우니까 오히려 딜교환 했는데 피가 이제 안 단 모습?
난 살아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그리고 이것도 한 대 때려주고 나오고, 상대 니달리 위에 보이니까 이것도 한 대 때려주고 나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함께하시게.
왜? 상대 니달리 위에 보이니까! 그럼 라인을 푸시를 좀 해줄게요. 이게 라인을 그냥 프리징 해도 되거든요? 근데 왜 푸시 해주냐면은 어차피 타워에 넣어놓고도 때릴 수 있는 서포터잖아 지금.
정수지.
만약에 노틸러스 같은 거였으면은 내가
가엔나 킹.
푸시를 안 했겠죠. 근데 카르마는 어차피 타워 밀고도 견제가 되니까 계속 밀어가지고 오히려 견제해서 미니언 리스를 더 빠르게 만들어내는, 그리고 집을 못 가게 하는 거지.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선 안 돼. 공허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
라인을 안 밀고 있으면 집을 가겠죠? 밀어가지고 집을 못 가게 하는 이런 약간 주도면밀한 플레이.
더 강해져서
잔나 오기 전에 좀 더 패놓으면 좋죠. 한 대 때리고 나오면은 게이드.
라프리안 온디.
나이스. 이러면 이제 잔나가 오면 징크스가 집을 가는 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그러면 징크스 집 갔을 때 잔나를 패놓으면은 이번엔 이제 잔나가 또 집을 가는 거예요.
야수에게 먹이
이런 식으로 집을 바쁘게 갈 수 있도록. 이건 이제 집에 가야죠. 잔나도 로밍 갔고 징크스 집
마저 때문에
제압되어
갔으니까 집에 한번 갔다 와야겠다. 어차피 AP 카이사는 초반에 캐리가 안 되지 않습니까? 이 새끼가 집에 안 가!
이제 보낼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프리안 온디.
혼내줘야 돼 이런 거. 어딜 집을 안 가 임마. 가야지. 만약에 잔나가 위에 없었으면 안 했을 텐데 잔나가 위에 있는 거를 이제 확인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들어갔어야지. 위에서 한번 싸웠잖아요. 미드 정글 이렇게 잔나 해가지고 3대2로.
바나문에 올려주고. 아, 2단부터 선택인데 선택지가 되게 많아요.
징크스가 왜 라시는 건가요?
일단 세 가지 선택지로 한번 말해줄까요? 진짜 알고만 있고 추천 선택지 또 말해줄게요. 일단 첫 번째 선택지가 뭐냐면은 여기서 Q진화 안 하고 그냥 AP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드에서 많이 하는데 왜 미드에서 많이 하냐면 미드는 레벨이 빨리 올리기 때문에 W를 빨리 찍을 수 있어가지고 그냥 AP부터 올려가지고 그냥 W poking 타이밍을 빨리 끌어다 쓰는 거야. 그렇게 하는 템트리가 있고, 두 번째가 이제 롱 소드 하나 올리고 AP 템트리 올려주는 템트리예요.
불과했는데 아무도 날 돌아본 적이
이건 뭐냐면은 롱 소드 하나 올리면 Q진화가 늦어요. 근데 이번 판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면 안 어울려요. 왜냐면 이번 판은 잘 컸기 때문에 Q진화 빨리 해줘야 돼. 그래서 톱날 단검 갈 거예요. 톱날 단검. 이게 세 번째 템트리거든요. 톱날 단검. 그래서 웬만하면은 톱날 단검을 올리는 게 가장 이제 무난한 템트리. 니달리 위에 보이니까 얘 핑 한번 해줄게요. 끝쪽에 봐, 끝쪽에. 시야가 더 타이트하게 보이게. 웬만하면 톱날 단검 올리고 Q진화 해준 다음에 내셔 올리는 템트리. AP템을 이제 루덴이나 뭐 이런 poking템 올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셔를 올려가지고 징크스 궁 한번 찍어주고.
이 피부는 나와 함께 태어났어.
지금 이거 쉴드 빠졌죠? 궁 있었으면 들어갔는데. 왜냐면은 잔나가 5렙이고 방금 징크스가 잔나 쉴드를 받았기 때문에 이거 방금 내가 궁 있었으면 그냥 들어가서 죽였어요 방금. 그럼 탈진 걸렸겠죠? 지금 궁 돌았죠? 이제부터는 이제 징크스가 언제든지 죽을 수 있는, 쉴드 잘못 쓰면은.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되었다.
카르마가 쉴드 한번 빼주면 좋은데 그럼 날라가서 그냥 조져버리는데. 까비.
세바.
이게 라인이 애매하게 이쪽 이쪽에 걸리면 프리징 안 할 거예요. 왜냐면 그러면 카르마도 견제하기 힘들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라인이 쭉 당겨져 있으면 카르마 견제하기 너무 쉬워. 왜냐면 완전 넓으니까. 여기가 텅 비어있잖아요. 니달리 오겠는데 이제? 니달리 왔다. 얘는 좀 안 무빙 하잖아요 지금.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밀고 한번 빠집시다.
보고 배워.
얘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만 하고 일단. 니달리 top에 있죠 지금? 들어갈게요 그냥. 안돼 내 미니언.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
이거는 천천히 천천히 잔나라서 받아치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잔나같이 받아치는 거 좋은 애들은 다이브 할 때 천천히 해야 돼요. 천천히.
용서는 어려운 법. 하지만 건대한 가치는
이거 원래라면은 잘하는 정글이면 여기서 원래 조져줬어야 돼. 진작에 와가지고 이미 bottom을 터트려 놨어야 되는데 그분도 뭐 할 일 많으니까. 자, 두 번째는 이제 W 선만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한번 뒤에 있나 확인 한번 해주고, 맞으면 궁. 안 맞았죠? 까비. 잔나가 이속이 되게 빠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잔나 집 갔네?
싸움이라는
다이브 해야지? 이랬는데 잔나가 그냥 복귀해가지고 쉴드 주고 궁으로 살릴 수도 있어요.
난
잔나한테 다이브 할 때는 항상 조심. 복귀가 되게 빨라가지고. 이거 날라가려고 했는데 죽었네. 원딜들의 이제 안 좋은 습관, 피 없는데 집에 안 가는 거. 피가 없으면 집에 가야 돼. 갔다 와야 돼. 미니언은 좀 손실이 있더라도 피 없으면 집에 갔다 와야 되는데. 라이즈 스킬 다 썼죠 방금? 라이즈는 EW 쓰면은 이제
이 아름다운 것은 내가 지킨다.
안 들어갈게요 그냥. 카이사는 Q진화부터 시작이거든요. Q진화가 존나 세. 그래가지고 여기서 톱날단가 올려서 Q진화 해주고, 이제 그냥 징크스가 여태까지는 계속 타워 안에서 버텼잖아. 이제부터 타워 안에서 평 Q 맞잖아? 반피해요. 그냥 딱 반피 진짜로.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평 Q 맞으면 반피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평 Q 맞추고 살짝 빠졌다가 Q쿨 좀 기다렸다가 들어가서 다시 Q 쓰는 거야. 죽어 그냥. 그냥 원콤에 죽어.
방패가 사라집니다.
이거 mid top이 완전 터져가지고 이거 집중 안 하면 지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차피 카이사는 AP로 가면 날먹 가능해가지고 캐리할 수 있죠.
내가 사랑한
이런거 멀리서 스킬이나 쫙쫙 날리면 되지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빠졌죠 얘네. 징크스 풀 빠졌죠? 풀 빠지고 잔나 궁 빠지고 궁 한 번으로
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다.
살짝 피해주고
흔들리지 마라.
까비. 자식들이 안 들어오네. 계속 부시에서 피했는데 확인을 몇 번 하는 거야 도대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용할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인을 몇 번을 하는 거야 부시를. 몇 번 이제 스킬 날려서 아무도 안 맞으면 들어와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뭐 이렇게 철저해. 철저하게 검사해 이렇게.
우리 영역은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
아 진짜 한치의 물러섬이 없다. 징크스도 좀 하는 애 같은데? 보니까 겁이 없다고 해야 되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이제 패면 보통 이제 둘 중 하나거든요?
걸어와서
진짜 완전 살이거나 그냥 에라 모르겠다 이건데, 쟤는 뭔가 되게 강단이 있다 플레이에. 이게 상대방이 W poking에 그냥 죽어버릴 것 같잖아요? 그럼 극 AP 가면 돼요. 그냥 톱날도 안 올리고 그냥 내셔도 안 올리고 극 AP 가면 돼요. 근데 상대방이 라이즈, 그 쉴드에 힐에다가 아트록스 이렇게 좀 단단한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극 AP 가면 안 돼요. 어느 정도 이제 AD 공속을 올려줘야 돼요. 지금 저는 내셔 올려서 QWE 3진화 들어갈 거예요. 3진화. 이거 못 키겠는데 이거? 지금 제가 센 타이밍이 아니라서 AP 카이사의 가장 큰 단점, 센 타이밍이 늦게 와요. 바로 안 와. Bottom 가야겠다 이거. 얘 싸우려고 한다. 야 0kill 4death인데 이거 설계를 하고 있네 술통으로.
항상 어둡고 있는 곳을 상상해봐. 거기서 절대 오지 않을 새벽을 기다려.
탐지로 가는 길목 한번 확인해주고, 이거 현상금이 600원 달린 거라 그냥 미니언 붙기 전에 가가지고
난 상상할 때 흔들리지 마라.
도저히
열심히 때려놨는데 풀피 됐죠?
막을 수 없습니다.
예, 어쩔 수 없어. 이거 AP 카이사가 초반에 좀 약해요. 라인 밀게요 라인.
조심하세요.
첫 번째 규칙. 하지만 사냥하기 딱 좋은 날이야. 힘 좀 추스리고 올게.
야, 이거 한 라인 더 먹어야 나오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피가 없으니까 얘부터 잡고 와리가리 와리가리 좀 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돌아와서 마저 끝내야.
센데? 어? 이거 치감 좀 가야겠는데? 어차피 뭐 붙을 일 없으니까 시간 지나면 이제 얘 W하고 E 진화되죠? 동시에 누르면 동시에 진화돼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 템으로 한방딜 있음 부여왕, 포킹할급 루덴. 저 루덴 갈게요 이번 판은. 얘 원딜이 레벨이 늦어가지고 13레벨에 W가 마스터 되잖아요. 아직 좀 남았어. 근데 보통 미드는 이쯤에 완성되거든요 W.
흔들리지 마라.
아, 까비. 이게 안되네.
길이 정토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들어간다고? 저는 안전하게 멀리서 스킬만 쓰겠습니다. 안전하게. 어제 W 진화 됐으니까 마나문에도 떴고.
공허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더 강해져야
이거는 집중 안하면 진짜 못 이기는 그런 극악의 경기인데? 심지어 징크스 풀캔 것 같아. 성장 잘하고 있는데 징크스?
너무 사냥은
각이 너무 안 좋은데?
도망쳐봐. 숨지 못하겠지만.
템 좀 올리고 옵시다.
이런 거라도 좀 해야죠. 이럴라고 카이사 하는 거니까. 지금부터는 내가 봤을 때 피지컬적인 캐리가 들어가지 않으면은 그냥 굴리는 거로는 캐리 못할 것 같은데?
이제 셋이다. 흔들리지 마.
굴려서 이길 수 있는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
키리비. 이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사라지지.
와, 이거 힐에다가 뭐, 와, 쉴드. 야, 씨. 야, 징크스 감 좋다. 여기다가 바로 이거 박잖아. 망원형 개조. 안 박았으면 이거 내가 잡았거든. W로 한 명. 징크스 망원형 때문에 한번 털렸네. 잔나가 먹었네? 나이스. 근데 나도 이런 도박을 해줘야 될 때가 왔어, 이제. 이거 이대로 가다가는 국물도 없어요, 이 게임. 이거 봐, 이거 아트록스 템. 어?
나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
뭐야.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야, 개센데, 진짜 아트? 야, 저 어떡할 거냐, 저거, 챔피언? 저 아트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려나? 일단 상대방 마간 가야 되니까 그림 잡을 거 돌릴게요. 다음 템으로.
첫 번째 규칙. 죽지 말 것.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그냥 싸울걸, 이거. 아, 그냥 싸울 걸 그랬네. 조냐를 갈까? 아, 그게 피 가야겠다. 그냥 poking이나 할게요, 이번 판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치는 건
아, 진짜 나만 노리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엥? 창 던졌어 나한테? 더 빨랐구나! 아, 이기긴 이겼는데 너무 한타 없이 뭔가 사이드만 해서 이겼네? 뭐 이기긴 이겼네요. 그래도 보여준 건 별로 없지만 이기긴 이겼습니다. 원래 못 이기는 게임인 것 같았는데 이긴 이겼네.